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소개가 있겠습니다. 신부님 그대로 예. 앞에 안 나오시고 예. 가족들한테 인사를 자, 잠깐 하니 나중에 예. 어, 신랑 노재경군과 신부 이세연 양을 함께 소개드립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혼주 이원상님과 강민서 여사님을 함께 소개드립니다. 신부 혼주님 이창기님과 권은희 여사님을 함께 소개드립니다. 오늘 진행을 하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례에는 문성화 초계향교 정교님 소개드립니다. 창홀에는 정순남 여성유도회 회원님 소개드립니다.
기러기 도우미 양외조 초계향교 임원님 소개해드립니다. 신랑 신부 가마 초계향교 임원 도우미 일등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으로 나가 신랑을 맞이하십시오.
서업양이
신랑은 혼주에게 업하고 예석으로 들어서십시오. 하객님들께서는 신랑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행존할래
기러기를 드리는 예의를 행하겠습니다.
서자집 안희종
신랑은 기러기를 도우미에게 애청으로 들어서십시오.
들었어요. 신랑이 주인 시자 수지 치안 우지
도우미는 나가서 업하고 기러기를 받아 신랑 앞에 놓으십시오.
서북향계
신랑은 북쪽을 향해 꿇어 앉으십시오.
저쪽으로 뭐 꿀 앉아. 서면 복헌
신랑은 약간 구부렸다가 일어나십시오.
소태재배
신랑은 약간 물러서서 북쪽을 향해 두 번 절을 하십시오.
뒤로 조금 물러섰어.
도우미는 기러기를 신부 방으로 옮겨 주십시오.
어이. 행친영래
도우미는, 도우미는 기저귀를 신부방으로 옮겨주십시오. 북쪽을 향해 두 번 절을 하는 것은 첫째, 북쪽에 있는 북극성을 뜻하는 임금님께, 둘째, 신부 때 조상님께 성인이 됨으로써 책무를 다하겠다는 다짐입니다. 신랑이 신부에게 선물한 기저귀의 향적이란 첫째, 신부간의 변치 않은 사랑의 의미, 둘째, 상하 및 친족 간의 질서 유지, 셋째, 혼적 종족 보강과 부귀영화를 사회에 기여한 업적을 뜻하는 의례입니다.
행신영례.
신랑 신부를 맞이하는 예의를 행하겠습니다.
모두 부출.
신부 도우미는 신부를 부축하여 외청으로 나오십시오. 오늘의 주인공 새 신부가 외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힘찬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서동부서.
신랑은 동쪽, 신부는 서쪽으로 서십시오.
행관세.
신랑 신부는 업하고 옛속으로 들어서십시오.
시자진 관세어 서부지전.
신랑 신부 도우미는 관수대 앞으로 나아가 신랑 신부 앞으로 놓으십시오.
서간 운합 부관 우부.
신랑은 남으로, 신부는 북으로 향하여 앉으십시오.
관수세수,
신랑 신부는 손을 씻고 수건으로 닦으십시오. 이는 손을 씻는 것으로 몸과 마음도 함께 깨끗이 씻어 깨끗한 마음가짐을 뜻하는 의식입니다.
간수지위, 이본 오처,
양도미는 대야를 본자리로 옮겨 놓으십시오.
서, 불입, 우석,
신랑 신부는 일어나 대자리에 서십시오.
행, 교배례,
신랑 신부가 절을 하는 교환하는 예를 행하겠습니다.
부선 재배,
신부가 먼저 신랑에게 두 번 절을 하십시오.
서답 일배,
신랑은 신부에게 한 번 절을 하십시오.
서우선 재배,
신부는 다시 신랑에게 두 번 절을 하십시오. 신부가 두 번, 신랑은 한 번을 절을 하는 것은 우주 음양의 질서에 따른 의식입니다.
서우답 일배,
신랑은 신부에게 답으로 한 번 더 절을 하십시오.
행건배례,
신랑 신부가 예주를 마시는 예를 행하겠습니다.
서지부 치서 치자,
신랑 신부는 업하고 제자리에 앉으십시오.
서업부 제주.
신랑은 신부에게 업하고 제주 그릇에 세 번 나누어 부어주시오. 이는 천지인에게 고요하는 의식입니다.
시작 우짐주.
신랑 측 도우미는 다시 술을 따라주시오.
서업부 금그효.
신랑은 신부를 향해 업하고 술을 마신 뒤 젓가락으로 밤을 세 번 뒤집어 주십시오. 이는 간단하게나마 신랑의 건강을 살펴보는 의식입니다.
시작 강짐주.
신랑 신부의 도우미는 각각 술잔에 술을 따라주십시오.
환작
신랑의 술잔은 초대상 위로, 신부의 술잔은 초대상 아래로 교환하여 상위에 놓으십시오. 이는 우주 음양이 교차하듯 선한 절차에 따르는 의식입니다.
각금
신랑 신부는 각각 술을 드십시오.
부재무효.
술은 마셔도 안주는 먹지 않습니다. 이는 부부가 처음으로 주고받은 술상을 오래도록 의미하라는 뜻입니다.
예필절탄.
예를 모두 마쳤으니 상을 물러주십시오.
예, 이로써 모든 예, 이로써 모든 그 혼례식은 마치겠습니다. 양 손주님께서 이 자리에 서서 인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손주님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신랑님한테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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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잠깐만요. 제가 바로 한번 느끼죠. 이렇게 다시 한번 허리 한번 감싸보시겠어요? 자, 허리 한번 감싸고.